빌립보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가릴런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를 인하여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설교 제목이 두 사이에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당에 가면, 식당에 가면, 특별히 중국 식당에 가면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지만 저는 갈 때마다 고민에 빠집니다. 중국 식당에 가면 우리가 여러 가지 요리도 시키지만 가장 베이직으로 먹는 것이 짬뽕 아니면 짜장면 아니겠습니까? 이 둘 다 다 좋아하다 보니까 갈 때마다 고민을 합니다. 그래서 직원이 주문을 받으러 올 때까지 계속 고민을 해요. 심지어는 둘 중에 하나를 정해놓고도 이제 여러 사람 같이 갔을 경우에 주문을 한 바퀴 다 돌리면 마지막에 아, 좀 바꿔주십시오, 이럴 때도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하여서 나온 것이 짬짜면이라고, 그릇에 중앙에 칸막이를 내갖고 절반은 짬뽕, 절반은 짜장면, 이렇게 또 먹는 방법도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러한 예화를 들어서 설교를 시작하느냐? 바로 오늘 설교 제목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사이에서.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두 사이, 죽음과 삶의 갈림 사이에서 만일 자신이 선택할 수 있다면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에베소서, 골로새서 이와 같은 편지와 함께 옥중서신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런데 정확하게 말하면 로마 감옥, 철창이 있는 로마 감옥이라기보다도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 황제 앞에 재판을 받기 위해서 가택연금된 상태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황제 앞에서 직접 재판을 받는 사람은 감옥에 수감되는 것이 아니라 가택연금된 그러한 절차를 밟는 것이 로마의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서 이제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무죄 방면으로 풀려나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사형 판결을 받고 죽을 수도 있는 갈림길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빌립보서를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면서 사도 바울이 제일 먼저 언급한 것이 뭐냐? 가장 먼저는 사냐 죽느냐, 이것보다 더 우선되는 것, 자신의 평생의 삶을 관통한 삶의 대원칙을 먼저 그가 밝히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특별히 여러분 여기에 전과 같이 이제도, 오직 전과 같이 이제도, 영어 성경을 보면 now as always, 지금까지 항상 그랬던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로 자신의 삶 가운데 한결같이 붙들고 지키려고 했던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서나 현재에서나 now as always, 항상 그렇게 살았던 그와 같이 지금도 그것이 뭐냐? 자신의 몸을 통하여, 자신의 삶을 통하여 살든지 죽든지 자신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케 되는 것, 이것이 자신의 삶을 관통하는 삶의 대원칙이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 목적이 그리스도의 영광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이것을 위한, 위해서라면 죽음이 요구된다면 죽는 것도 기꺼이 감수하고 죽는 것도 자기에게 유익이 되겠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의 표현을 빌리자면 살든지 죽든지 우리가 주의 것이기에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는 이 고백이 그의 삶을 관통했던 것입니다. 주를 위하여 사는 것뿐만 아니라 주를 위하여 죽는다? 할렐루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 주님의 이름이 높임받기 때문에 그것이 자기에게 영광이 된다는 것이죠. 살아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죽어도 주의 영광을 위하여, 이러한 삶의 원칙을 가지고 일관되게 살아가는 사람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습니다. 목숨을 내어놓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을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이렇게 자신의 삶의 대원칙을 밝히고 나서 그런 이야기합니다. 개인적으로 자신이 더 원하는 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자신은 이것을 선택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여러분, 사도 바울은 두 사이에 끼었다고 합니다. 이 두 사이에 끼었다는 말은 뭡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로마 황제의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재판 결과에 따라서 무죄 방면으로 풀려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자는 우리 로마 제국의 정말 위험 인물이다 해서 사형 판결을 받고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두 사이에 지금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두 사이에서 만일, 뭐 사실은 자신이 선택할 수가 없죠. 재판은 황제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만일 자신에게 이 두 가지 중에서 택하라 한다면 자신은 떠나기를 원한다. 여러분, 육신을 떠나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죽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우리 어르신들 종종 쓰는 말씀이 있죠. 개똥밭에 굴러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낫다. 너무 삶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정말 삶을 포기할까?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많이 위로로 이야기하죠. 그래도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더 좋아. 어떤 사람이 삶이 너무 힘들어갖고 이제는 이 세상을 끝내겠다, 삶을 마감하기 위해서 한강에 뛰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하지 못하고 돌아섰다고 합니다. 이유는 막상 죽으려고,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한강물에 들어가는 순간에 너무 춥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사람의 본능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살도록 하셨기 때문에 사람에게는 살기를 바라는 것이 본능입니다. 굉장히 귀한 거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약에 내가 선택할 수 있다면 나는 육신을 떠나 죽기를 원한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왜 이야기를 했을까요? 중요한 것은 떠난다는 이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왜 떠나는가? 그 이유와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사도 바울이 육체를, 자신의 육체를 떠나 죽기를 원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바라는 소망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고백이 고린도후서 오 장 팔 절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사도 바울이 그냥 한번 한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이 고린도후서를 쓸 때는 뭐 그가 감옥에 갇혀 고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거하는 그것이라. 영어 성경이 참 번역을 잘했습니다만 주와 함께 거한다는 이 말이 엔데메오라는 헬라어인데 이 말은 집에 있다는 말입니다. 집에 있다는 것은 함께 산다는 말이죠. 두 남녀가 사랑에 빠져서 정말 거의 매일 만나고 식사하고 그리고 커피도 마시고 그렇게 데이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한 시간이 돼갖고 집으로 돌아갈 때가 되면 집까지 바래다 주고, 그리고 그냥 들어가는 것이 아쉬워서 그 집 주위 동네를 한 바퀴, 두 바퀴 그렇게 돌다가 마지막에는 아쉬워 굿바이를 하죠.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뭐겠습니까? 결혼해서 함께 사는 것이죠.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바울의 소원은 늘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날마다 온전한 그리스도와의 fellowship, 그리스도와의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란 말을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만 한 몸이 돼갖고 둘이 가진 모든 것을 함께 참여하고 함께 sharing, 나누고 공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과 모든 것을 함께하고 싶고 함께 나누고 싶고 주님과 동행하고 싶고, 그리고 주님의 뜻이 곧 자신의 뜻이 온전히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자신을 통하여 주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님께 영광이 돌려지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행복해하는 그런 삶을 그토록 그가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위대한 사도 바울이지만 그도 육신의 연약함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은 질병을 가졌는지 우리가 서신서를 통하여서 보게 되는 것이죠. 육체의 가시에 시달렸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아프다 보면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그토록 사모하는 사람일지라도 집중이 안 됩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몸이 약하다 보면 피곤 가운데서 정말 그러한 주님과의 동행과 교통이 방해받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여러 가지 환경의 제약이 얼마나 큽니까? 더군다나 우리의 심령 속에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심령 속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이 죄성의 오염 덩어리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서 온전히 그리스도와의 그 교통과 나눔과 동행을 가로막습니다. 심지어는 본인이 그토록 기도하며 원했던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이것이 때로는 부담스럽고 주님 제발 여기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 자리는 없었으면 좋겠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이 오히려 부담스러울 때도 얼마나 우리가 많은지 모릅니다. 양면성이죠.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면서도 육신의 연약 때문에, 환경의 제약 때문에, 그리고 자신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주님과 온전히 함께함으로 누리는 이 놀라운 영생과 안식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가 탄식하며 이야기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육신을 벗어나서 주님과 함께 한 집에 살고 싶다. 여러분, 여기서 바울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저 이 땅의 삶이 너무 고달프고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서 빨리 이 세상 끝나고 주님의 집에 들어가 주와 더불어 안식하기를 원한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자신의 육신을 떠나기를 원했던 이유는 오직 하나, 온전한 perfect fellowship with Christ, 주님과의 온전한 교통과 교제를 누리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자신의 심령 속에 진정한 안식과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 성도의 별세, 세상과 이별하는 것, 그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영원한 그리고 온전한 교제와 교통과 함께 있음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성도의 별세는 정말 놀라운 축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할 수만 있다면 주여 제 몸을 거두어 주시고 제가 저의 몸에서 떠나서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기도를 감히 담대하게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바울과 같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이 땅이 너무 고달파갖고 어서 빨리 떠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바울과 같은 할 수만 있다면 몸을 떠나서 그리스도 주님과 함께 거하기를 원한다. 이 땅에서 주님과 힘써 동행하며 힘써 주님과 함께 걸으며 힘써 주님의 뜻이 온전히 자신의 삶 속에 드러나기를 위하여 전심전력 모든 몸과 마음을 다 쏟아서 거기에 쏟아내는 삶을 사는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연약함과 환경의 제약과 그리고 자신의 안에 있는 죄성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그 온전한 소원에 도달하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험을 하는 사람만이 온전한 주님과의 교제가 있고 주님의 다스림이 있는 그 나라에 들어가 주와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과의 교제의 깊이에 비례하여서 이 기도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거룩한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저 내가 좀 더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는 충분히 살았다, 너무 힘들다, 어서 불러갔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 속에 힘써 믿음의 거룩한 삶을 사는 가운데 어느 연령대에 상관없이 우리는 이러한 간구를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에게 이 땅에 남은 그 시간은 너무나 의미 없고 너무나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하기 위하여 더 힘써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위하여 몸부림치는, 싸우는 영적 싸움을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소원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자신의 소원을 먼저 말한 후에 마음을 다시 한 번 더 정리합니다. 그것이 빌립보서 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육신에 거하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를 인하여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분명한 개인적인 소원이 있지만 그것을 그 다음으로 미룹니다. 제일 먼저 그가 우선시하는 것은 무엇을 하든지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는 것, 우선순위 첫 번째. 두 번째는 교회와 성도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내가 그토록 벗어나기를 원했던 이 육신에 거하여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을 기꺼이 택하겠다고 그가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무죄 석방되어서, 무죄 석방되어서 빌립보 교회로 가서 성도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가운데 그들이 영적으로 믿음이 성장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그 모습 보기를 원한다라고 밝힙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밝힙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언제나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바울은 세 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첫째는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주님의 뜻인가? 이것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는가?
만일에 주님의 영광이 된다면 그것으로 인하여 나의 목숨이 요구된다 할지라도 기꺼이 아멘이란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유익이 되고 눈앞에 당장 모든 것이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것이지만 이것이 그리스도에게 영광이 되지 아니한다면 망해도 패해도 나는 그것을 잡지 않겠다. 첫 번째 우선순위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둘째는 이것이 교회와 성도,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가. 다른 말로 하면 십계명 두 돌판과 똑같아요. 첫째는 하나님 사랑, 둘째는 이웃 사랑입니다. 만일에 이것이 교회와 성도의 유익이 되고 이것이 내 소원과 충돌을 일으킨다면 내 소원 내려놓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 비로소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 부분들이 충족된다 할 때 비로소 세 번째로 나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순서를 바꾸어서는 안 됩니다. 내 거 다 하고 나서 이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 다 그것으로 결정 내놓고 조금 남은 그 여유 속에서 그리스도의 영광 생각하고 교회와 성도, 이웃들을 유익을 생각하는 것 옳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 순서를 바꿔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매일마다 크거나 적거나 어떠한 경우에 있든지 항상 선택의 갈림길 속에서 우리는 결정의 순간을 맞이합니다. 비록 그것이 아주 serious하지 않다 할지라도 작은 것 하나 우리가 선택하고 또한 우리가 무엇 할 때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고민한 끝에 우리가 결정을 내릴 때에 실질적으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과연 이것이 그리스도께 영광이 되는가? 어떠한 거대한 담론, 너무나 큰 주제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말할 것이 아니라 정말 사소한 것 하나일지라도 과연 이것이 그리스도에게 영광이 되는가? 고민해야 합니다.
씨름해야 합니다. 쉽게 결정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되는가? 둘째로, 이것이 교회와 성도, 다른 이웃들에게 유익이 되는가? 나에게는 유익이 된다 할지라도 혹여 다른 사람에게 손해가 되는 일이라면 순위를 넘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충족되었을 때에 나에게 유익이 된다면 이것을 기꺼이 하겠다. 이것은 복된 결정이란 것입니다. 당장 오늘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이 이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여러분이 맞닥뜨리는 모든 선택과 결정의 순간 속에서 여러분 이 세 가지 우선순위를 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